오늘까지 이렇게 여러분과 같이 한 시간들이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너무 재밌고 신이 나서 어, 내일 하루가 뭔가 되게 아쉽게 느껴지는 것 같아. 내일 하루밖에 안 남았다는 게.
今日呢場表演真係好好玩，同大家玩得好開心。但係諗到聽日係我哋最後一場演出，真係覺得好可惜啊！
하지만 <laughs> 하지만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함께 해주신 이 시간들이 어, 너무 소중해서 어, 앞으로도 크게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好感謝大家為我哋製造咗咁多咁美好嘅回憶，我希望我哋可以繼續大家咁樣共享呢段回憶。
그러니까 오늘도 이렇게 예쁘게 재밌게 같이 놀아주셔서 감사드리고
再次好多謝大家今日同我哋玩得咁開心。
마지막까지 같이 이렇게 노래 부르다가 조심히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大家繼續陪伴住我哋，直到最後一刻。之後今晚小心啲翻屋企啦。
여러분,
大家
아미 사랑해요.
Just dance.
와우, 와우, 진짜 대단하다.
홍콩! 여러분 오늘 즐거웠어요?
大家今晚玩得開唔開心啊？
재밌었어요?
係咪真係好開心啊？
여러분 어떻게 저희 때문에 이 어, 오늘 행복한 하루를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真係唔知點解今日可以同大家過一個咁愉快嘅時間啊！
어, 저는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다면 저도 너무 좋습니다.
知道大家今日玩得咁開心，我都真係好幸福啊！
다음에 또 오면 어, 또 한번 즐깁시다, 여러분.
下次我哋再嚟香港嘅時候，我哋一齊再分享一段咁好嘅回憶啦！
다음에 또 봐요.
我哋下次再見啦！
아미.
너무 사랑해요. 정말 저녁에 많은 약속들이 있었을 건데 그걸 뒤로하고 저희를 보러 와주셔서 정말 고마워요.
你哋明明應該好忙嘅，但係你哋都肯抽時間過嚟睇我哋，真係好好多謝大家。
진짜 저희 오늘 좀 멋있었나요?
今日我哋表現得型唔型啊？
아미들 아미들 추억 속에 박혔나요? 저희가?
今日我哋嘅表演為唔為大家製造到好多美好嘅回憶呢？
제가 아직 내일 일 일도 남았는데 이제 공연을 하면서 느꼈던 건데 아미분들이 정말 한국어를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聽日係我哋最後嘅一場表演，但係其實呢三場表演，我一直都覺得其實大家嘅韓文真係好犀利啊！
혹시 좋아해, 저희 좋아해 주셔서 공부했나요?
你哋係咪因為中意我哋所以先學韓文㗎？
그러면 우리 저희 또 와서 또 테스트 할 거예요.
如果係嘅話，我哋下次會再過嚟再試驗下大家嘅韓文係咪真係咁犀利㗎啦？
약속! 자, 다음에 또 봐요. 고마워요. 뭐라 해요?
네, 아, 홍콩 삼 회차 오늘 열기 정말 뜨거웠던 것 같습니다.
今日香港嘅歡呼聲真係好熱烈啊！
네, 여러분들이 이 방탄소년단을 좋아하는 것처럼 저도 어릴 때 홍콩 영화를 되게 많이 보고 자랐거든요.
好似大家咁中意我哋一樣，其實我細個嘅時候都好中意睇香港嘅電影嘅。
그래서 홍콩에 대한 기억이 <laughs> 너무 좋아요, 지금.
我對香港嘅印象一直都好好。
아, 사 회라는 공연이 쉽지가 않지만 여러분들이 이 하루하루 지나면서 더 잘해주시는 것 같아요.
四場嘅表演其實真係好辛苦嘅，但我覺得大家每隔一場玩得更加開心。
마지막까지 불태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我哋喺剩餘嘅表演之中都繼續表現出最精彩嘅演出嘅。
多謝多謝。 Okay, Hong Kong, make some noise! Wow! Third show already in Hong Kong. I still can't believe uh, we are having four shows uh, with you, Army.
It's amazing. I feel like in a holiday because holiday, yeah, because you make me so exciting and joyful. Thank you, Army. Okay, wait, wait, wait. 多謝大家嘅支持同愛，希望大家同我哋可以永遠一齊。多謝，最好。
홍콩! 일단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今日呢場演出真係好好玩啊！
제가 여러분들께 좀 잘 보이려고 렌즈를 꼈거든요.
我為咗喺大家面前表現出最好，我今日戴咗 con 嘅。
근데 이제 좀 렌즈를 뺄게요. 제가 여러분들 봐야 되니까.
但我想大睇大家睇得清楚啲，所以我而家除翻先。
어우, 잘 보인다!
啊，而家睇得好清楚啊！
예, 오늘 삼 회차 공연이잖아요.
今日係我哋嘅第三場演出。
이제 사람이 이 몸을 쓰면 이 좀 지치기 마련이거든요, 원래.
其實去到第三場演出，正常人其實係個身體會好疲累㗎啦。
근데 갈수록 힘이 납니다.
但唔知點解越跳越有力啊！
너무 재밌어요, 공연이.
同你哋嘅表演真係好好玩啊！
진짜 내일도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 오늘 이 또 저희와 함께 공연을 너무 행복하게 또 재미있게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我哋好期待聽日嘅演出，我哋希望聽日可以繼續同大家表演出最精彩嘅演出，同埋同大家可以分享一段好好嘅回憶。
Yes, Hong Kong, I will come back to Hong Kong. Uh, thank you, Hong Kong. See you soon.
Um, since J-Hope spoke English so well, I'm gonna speak in English too.
Okay, guys, four shows, first time for the B T S in Hong Kong, you know. Um, couldn't believe, still can't believe that we do the four shows on our dream stage in Hong Kong. And this is my first time to say this with my voice, but our new series album is coming out in April. Oh my gosh! Map of the Soul Persona, are you ready for that? Please stay tuned, and I'm so happy and so proud to say this with my voice for the first time in here, Hong Kong. And B T S love you! Thank you. This is the very last song. Thank you for giving us this beautiful memory, and thank you for those beautiful L E D flashlights that was like a butterflies. Let's go to the next song. Let's go.